오늘도 귀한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공동체 안에서 회복시켜 주심에 감사합니다. 유혹과 시험이 그림자처럼 늘 따라다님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말씀 앞에서 자신을 낮춰야 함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순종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면 유혹은 더욱 강하게 찾아올 것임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 내 마음을 맡겨야 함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승리의 생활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귀한 저녁 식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늘 함께 해주심에 감사합니다.